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16일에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고양시 전원주택형 다세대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사리현 IC가 생기면서 서울과 20분대 진출입이 원활한 지역으로 탈바꿈한 사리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2억대 주택 경매 물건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은 일산 동구 사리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형 경매 물건인데요. 자, 통일로와 사리현 IC를 통해서 서울 진출입이 원활한 위치고요. 1, 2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산동구 사리현동 벽제초등학교와 인접하고 있고요. 인근에는 동문 굿모닝 1, 1, 2, 3단지 아파트 단지와도 바로 접하고 있는 주택 경매 물건인데요. 주택단지 인근에는 최근 다세대 주택이나 동일 유형의 단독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주변의 전경입니다. 남향 배치의 지대가 좀 높은 위치이기 때문에 조망권도 좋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인근에는 사리현 사거리 또는 벽제 통일로와도 인접하고 있어서 차량으로 진출입이 원활한 입지를 갖고 있고요. 4m 포장도로에도 바로 접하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위성지도를 통해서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 개통된 사리현 IC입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사리현 IC를 통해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의 전경의 모습이고요. 사리현 IC를 통해서 상암동까지 차량으로 20분 거리에 진출입이 가능하면서 자, 1번 국도 통일로변과 인접하고도 있는 모습이고요. 벽제 도시지역과도 인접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자, 인근에는 아파트 단지와 동일 유형의 다세대 주택 또는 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농경지나 임야들도 형성이 되어 있고 녹지 공간이 잘 조성이 되어 있는 주변의 전경입니다. 바로 오른쪽에는 공릉천이 흐르고 있고 공릉천 인근에 운동시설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도를 좀 더 확장해 보면은 경매가 진행되는 쉬느빌 주택 전경의 모습이고요. 총 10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인근에는 단독주택과 최근에 지어진 다세대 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거시설로서는 근생시설이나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갖고 있고요. 최근 사리현 IC가 개통이 되면서 더욱 좋은 입지 조건으로 탈바꿈된 지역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사건번호 2020 타경 61170 사건입니다. 감정가 2억 5,600, 최저가 1억 7,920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감정평가된 가격, 토지 면적 기준했을 때 나눠보니까 평당 560만원 정도 선이고요. 최저 가격은 평당 392만원입니다. 최근 주택 평당 건축 비용이 400만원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건축 비용도 안 되는 최저 가격 392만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하고요. 자, 토지 면적이 45.7평, 건물 면적이 26평으로 자, 1, 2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리현동 186-11번지인데요. 쉬느빌 2동 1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이 1월 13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쉬느빌 지금 주택의 전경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전경 모습이고요. 자, 한 개 동이 1, 2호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1, 2호 라인 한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 호수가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보시는 전경처럼 앞쪽에는 1층 테라스 공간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층, 2층 다락방까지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내부 사진은 다음 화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 것이고요. 자, 이런 유형의 10개 동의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쉬느빌 단지에 경매 물건이 진행이 됩니다. 자, 본 경매 물건 상세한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0 타경 61170이고요. 1월 13일 고양법원 오전 10시에 진행이 됩니다. 자, 쉬느빌 단지 중에서 2동에 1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경매 개시일과 배당 종기일 나와 있는데요. 배당 종기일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2020년 5월 7일이 배당길이었다는 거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고요. 자, 임의경매 사건이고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됐습니다. 본 경매 물건은 올해 2월 달에 감정이 됐고요. 자, 채권자는 수원중앙새마을금고입니다. 자, 인근 도로는 통일로와 사리현 IC가 인접하고 있고요. 1층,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하는 없습니다. 자, 본 쉬느빌 단지는 2015년도 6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가 됐기 때문에 한 5년 정도 지난 비교적 주변에서는 최근에 입주한 주택 경매 물건이고요. 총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자, 테라스가 별도로 있습니다. 또한 1층 테라스, 2층도 테라스가 있고요. 거실 공간도 1, 2층으로 2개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도시가스 난방이고요. 임차인이 현재 점유하는 걸로 나와 있으면서 4m 포장도로에도 접하고 있어서 차량들이 진출입이 원활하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물건은 실입주 물건으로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이런 유형의 주택들이 최근에 수도권 지역에 많이 입점이 되고 준공이 나고 있습니다. 최근 인근 지역 삼성지구와 인접하고 있는 구파발과 또 인접하고 있는 오금동 지역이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그쪽 지역도 GS건설에서 대규모로 동일 유형과 비슷한 다세대 주택을 분양을 했고요. 한 분양이 완판됐죠. 완판이 되면서 프리미엄까지도 붙어있는 그런 입지를 갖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동일 유형의 주택들이 최근에 많이 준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 주택에 대한 이런 유형의 경매 물건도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입주 물건으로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이고요. 경매 진행된 결과 보겠습니다. 자, 100%일 때 11월 25일 날 유찰됐고요. 30% 저감된 금액 1억 7,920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쉬느빌 2020년 12월 기준했을 때 동일 유형의 주택 매매 시세 확인해 보니까요. 한 3억에서 한 3억 3천 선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매매 물건도 한 건도 없었고요. 또한 전세, 월세 물건도 한 건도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매매가 굉장히 귀한 경매 물건이었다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등기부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소유권자 2018년도 12월 달에 소유권을 취득했는데요. 동일한 날짜에 수원중앙새마을금고에서 근저당이 설정이 됐고요. 요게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현재 소유권자는 2018년도 12월경에 매매를 통해서 2억 6천 정도의 구입이 된 걸로 등기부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가압류 3건, 근저당 1건 설정되어 있고요. 총 채권액은 매매 금액을 훨씬 넘는 4억 한 3천 정도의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우리가 경매로 낙찰받게 된다면 깨끗하게 다 말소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인수할 내용은 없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인데요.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2018년도 12월 수원중앙새마을금고의 근저당이고요. 현재 임차인이 권리신고한 내역 보겠습니다. 자, 보증금 2억 2천에 전세를 들어왔다고 신고를 했고요. 전입신고한 날짜, 확정일자, 배당 요구한 날짜까지 나와 있는데요. 전입신고한 날짜를 보면은 최선순위 근저당 날짜보다 후순위 들어와 있는 세입자입니다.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고요. 이 임차인이 보증금을 일부 못 받는다고 해도 소유자가 물어줄 내용은 전혀 없는 그런 경매 물건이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배당 요구한 내역도 보면은요. 2020년 4월 29일 배당 요구 종기일 5월 7일 이전에 정상적으로 배당 요구도 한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비고란 보시면은요. 임차인이 주택보증공사에 일부 전세보증금을 양도했다는 얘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임차인이 보증금을 못 받는 내역이 있더라도 대한주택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받고 나갈 수 있는 임차인이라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전경사진을 볼 건데요. 현재 들어가는 초입 쪽에 이런 다세대 주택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사리현동 인근 지역은 2, 3년 사이에 신축 다세대 주택들이 대규모로 들어왔기 때문에 주변 주택 인근 지역에는 다양한 근생시설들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쉬느빌 단지의 전경인데요. 이 조경이라든지 보행자도로 이런 부분도 잘 조성이 되어 있었고, 한개동 1, 2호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었고요. 바로 뒤쪽에는 동문아파트가 경계로 인접하고 있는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쉬느빌 2동의 모습인데요. 1층에는 테라스 공간이 나와 있고요. 1층, 2층, 그 다음에 옥탑 부분이 있는데 다락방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층에도 테라스가 있고요. 2층에도 테라스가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자, 내부 구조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과 2층의 구조인데요. 1층 테라스에서 문 열고 들어오게 되면 방이 하나 있고 거실 공간과 주방시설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 2층인데요. 2층에는 방 2개 구조, 그 다음에 또 별도의 거실 구조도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또한 여기는 나와 있지 않은데 다락방도 하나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총 방 4개, 화장실 2개, 그 다음에 각 층당 베란다 거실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분양 당시의 쉬느빌 내부 전경의 사진인데요. 현재 요거는 참고 자료로 보시면 됩니다. 2017년도경에 분양할 당시에 쉬느빌 내부 전경을 통해서 안에 색깔 톤이라든지 우리가 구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이나 이런 주방 구조의 싱크대 공간도 다 화이트 색깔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내부 구조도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각 층마다 구조의 모습인데요. 1층도 들어가는 출구 쪽에 테라스 공간이 넓게 조성이 되어 있고, 자, 1, 2층으로 내부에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계단도 올라가기 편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내부 구조도의 모습입니다. 자, 이상으로 2020 타경 61170 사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일산동구 사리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형 다세대주택 경매 물건이고요. 사리현 IC에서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실입주 물건으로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세입자는 점유하고 있지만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로 판단이 되고요. 저희 푸른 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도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최근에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잠깐 보면은요. 정부가 올해에만 6차례 부동산 대책을 내놨지만 전국 집값이 2006년 이후에 가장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경매 시장에 많은 분들이 발길을 옮기고 있는데요. 2021년에도 많은 분들이 경매로 최저가에 낙찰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경매 시장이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2021년도에도 푸른 경매와 함께 경매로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본 경매 물건 외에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2021년 1월달 진행되는 또 다른 경매 추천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